자, 그 중1 그지? 비상 김진완 Count on you, math. 이거 오가다 그지? 확인하고 보세요. 자, math is the key. 수학이 열쇠다. 그런 말이야, 그지? Diamond chase begins. Diamond chase. 다이아몬드 찾기가 begin 시작한대. 그리고 player enter the maze. 선수들은 뭐라고? Enter the maze. 미로에 들어간다. 그런 말이다, 그지? 자, 이건 일형식 동사야, 그지? 이건 일형식 동사야. Diamond chase가 시작하는 거. 일형식 동사지. 그리고 플레이어가 maze에 들어가는 거. 미로에 들어가는 건 삼형식 동사지, 그지? 동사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동사를 좀 주목해서 보세요. Sam, Jesse, 그 다음에 Anthony. 이 셋은 are ahead of the other player. 앞서고 있다는 거지, 그지? Ahead란 말 앞선단 말이지, 그지? 누구보다 앞선다고? The other player. 누구 말하는 거야? 다른 선수들보다 앞서고 있다는 거지. 자, 이것도 이형식 동사인데, 자, 봐봐. 얘들의 이 주어, 이 세 사람의 상태니까 지금 형용사인데, 이제 보어인데 형용사 보어가 온 거지, 그지? The boys run through the maze. 남자아이들이 run through the maze. 뭐라고? 미로 속으로, 미로를 통해서 미로 속으로 막 달린다는 거야, 그지? Finally. 그지? 각가로는 부사다, 필요 없는 거다. 자, 마침내, 결국 그런 말이지. They are at the end of the maze. They, 남자아이들이다. The boys가 지금 복수 개념이지. 그래서 뭐로 받은 건데? They로 받은 거야. 이런 걸 대명사라 그러지. 영어는 한 번 나온 명사를 두 번 쓰는 거 싫어하거든. 근데 이때 주목할 게 대명사는 단복수가 있다. 그 남자아이들은 are at the end of the maze. 어디에 있다고 지금? 미로 끝에 있다라는 거다. 그지? 이것도 이형식 동사잖아. 근데 at the end of the maze는 뭐라고? 필수 장소 부사야. 필수 장소 부사. 필수 장소 부사는 주어의 위치를 말하는 거지. 그지? 주어의 위치. There is a door. There 비동사, here 비동사는 뜻이 뭐라고? 뭐뭐가 있단 말이거든. 자, there is, here is. 그지? 얘는 뭐라고? 뒤에 나오는 명사가 주어야. 얘가 지금 a door가 단수니까 is 썼지. Are를 쓰면 안 된다. 다시요. There 비동사, here 비동사는 뜻은 뭐뭐가 있다인데 뒤에 나오는 명사가 진짜 주어야. 그지? A door가 단수라서 지금 is 쓴 거야. Are를 쓰면 틀리는 거야. 조심해. 자, 문이 있다는 거지. With a number lock. 뭐라고? 그러니까 번호 자물쇠가 달린 문이 있다라는 거야. 그지? Behind the door. 문 뒤에 그런 말이지. The greatest treasure waits for them. The greatest, the 플러스 est는 최상급이지. 형용사나 부사는 A 형용사, ADV 부사. 얘는 뭐가 있다고? 원급, 그 다음 비교급, 그 다음 최상급이 있어. 그지? 자, 이런 형용사 부사가 뭐라고? 삼음절이 안 넘으면 비교급은 뭘 쓴대? ER을 쓰면 되고 최상급은 ES를 쓰면 되지. 얘가 삼음절이 넘어버리면 뭐 쓴다? More를 쓰고 most를 쓰지. 그리고 최상급 앞에는 둘 다 the를 꼭 써야 돼. 참고하세요. 그래서 지금 greatest가 최상급이거든.
Behind the door, 각괄호 부사다, 그지? 문 뒤에 뭐가 있다고? The greatest, 그지? 최고의 가장 멋진 그런 보물이 waits for them. 그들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지. Wait for가 숙어다. 뭐뭐를 기다리다 알고 있지, 그지? Wait for 대신에 뭘 쓸 수 있다고? Await를 써도 된다. Await. 지금은 그지? 주어가 3인칭 단수니까 s를 붙여야 되겠지? 자, wait는 일형식 동사지, 그지? 일형식 동사. 자동사는 목적어 받을 때 뭐라고? 뒤에 목적어를 받을 때 전치사를 꼭 써야 돼. 근데 await는 뭐라고요? 삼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전치사 없이 바로 목적어 쓴다, 그지? 그 점도 수업 시간에 얘기했던 거니까 잘 알아두고. 자, now 이제 뭐라고? They have to find out the correct number and open the lock. Have to는 must라는 조동사로 바꿔 쓴 거지, 알고 있지? 조동사는 동사를 도와주는 동사, 동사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잖아, 그지? 근데 must는 뜻이 두 가지가 있거든. 의무도 있고 강한 추측도 있어. 여기서는 의무야. 의무를 나타내는 must는 뜻이 뭐뭐 해야 한단 말인데 이때 have to로 바꿨어도 무방해. 그들은 자, find out이 V3 삼형식 동사거든. 올바른 정확한 번호를 알아내야만 한다는 거야. 그리고 and 세모 쳐야지. 이 병렬은 뭐라고? Find out 이라는 동사하고 open이라는 동사가 지금 뭐라고? 병렬로 쓰여 있는 거야. 그럼 결국 뭔데? 조동사 have to 조동사 뒤에 동사 첫 번째 동사, 그 다음 뭐라고? 두 번째 동사, 이렇게 동사 두 개가 and 사이에 연결되어 있는 거야. 그들은 첫 번째로 뭐 해야 된다고? Correct numbers. 올바른 번호를 알아내야 되고 두 번째로 뭐 해야 된다고? Open the lock. 자물쇠를 열어야 된다. 그런 말이 되겠지? It is the most important part of the game. 자, 그것은 뭐라고? 여기 나왔지. Important는 삼음절이 넘었거든. 음절의 개수가 3개가 넘기 때문에 최상급 나타낼 때 est를 써서 쓰면 안 된다. Important 다음에 est를 붙이면 안 되지. 그래서 most 쓴 거야. 최상급은 the도 쓴다고 했지. 그럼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거지. 그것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그 게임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그것이 뭐라고? 앞문장 통째로야. 올바른 번호를 알아서 자물쇠를 여는 것 말하지. 문장은 단수 취급하거든. 그래서 it 쓴 거야. 그것도 알아두고. There is a note. There be동사, here be동사는 뭐뭐가 있다라고 했지. 뒤에 나오는 명사가 주어니까 얘가 a note가 단수니까 is 쓴 거야. are 쓰면 안 돼요. It's clue. 그것은 뭐라고? 단서라는 거야. 그지? 자, 보자. Find out three different number. 자, 지금 봐봐. 동사로 시작했지, 그지? 동사로 시작했어. 문장이 원래 정상적인 문장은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뒤에 보충어가 나와야 돼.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보충어가 나온다고. 이 보충어는 보어가 되기도 하고 목적어가 되기도 해. 그지? 자, 그런데 주어 없이 동사로 시작하는 문장, 이 문장은 우리가 명령문이라 그러지. 명령문.
명령문은 두 가지가 있거든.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긍정 명령문이 있고 don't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부정 명령문이 있어. 명령문은 뭐라고? 긍정 명령문은 뭐뭐 해 그런 말이고 don't 동사 원형은 뭐뭐 하지 마 그런 말이지. 세 개의 다른 숫자를 찾아 그런 말이야, 그지? They are from 1 to 9. They는 뭔데? 세 개의 다른 숫자 말하겠지. 그 숫자는 뭐라고? 1에서 9까지다라는 거지. The first number is the smallest of the three. 첫 번째 숫자는 이걸 서수라고 하거든, 서수. 기수랑은 좀 달라. 1, 2, 3, 4는 우리가 기수라고 하잖아. 1, 2, 3, 4라고 하고 first, second, third 이런 거는 서수라고 하거든. 서수 앞에도 the가 붙어. The first number, 첫 번째 숫자는 is the smallest of the three. 가장 작다라는 거야. small이 뭐라고? 형용사잖아. 형용사 부사는 원급, 비교급, 최상급이 있다고 했지. 얘는 지금 사음절이 안 넘었으니까 est를 붙인 거다. 당연히 the 최상급 앞에 the 쓰는 것도 알고 있지. 최상급은 봐봐. 뒤에 범위가 나와야 돼. 어디에서 가장 뭐뭐한지 범위가 나와야 되거든. 근데 보통 이제 in 단수 명사가 나오고 of 복수 명사가 나와. of 복수 명사. 그럼 여기서는 봐봐. The three는 세 개가 복수 개념이지. 그래서 of를 쓴 거야. 이 자리에 of를 쓴 거야. 잘 알아두세요. in 쓰면 틀려요. 여기다 in 쓰면 틀리니까 알아도. 자, 최상급은 the 플러스 est 혹은 the most 뭐 이렇게 쓴다고 했지, 그지? 근데 어디에서 가장 뭐뭐 하는지 범위가 나와야 되는데 그 범위가 in 다음에는 단수명사, of 다음에는 복수명사라는 거 알아두고 첫 번째 숫자는 가장 작다는 거지. Of the three. 그 세 개 중에서 제일 작다는 거야. The second number. 자, 두 번째 숫자는 is bigger than the first. 첫 번째 것보다 더 크다라는 거지. 자, 여기서는 뭔데? Bigger than이 비교급이다. 맞지? 자, 아까 적었었다, 그지? 형용사 부사는 원급, 비교급, 최상급인데 지금 비교급이야. 비교급은 어느 하나가 다른 하나보다 더 뭐뭐하거나 덜 뭐뭐한 걸 말하거든. 그지? 두 번째 숫자는 첫 번째 것보다 더 크다. 그러면 되겠다, 그지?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이라서 자음 하나 더 붙이고 er 붙인 것도 알아두고. It is five more than the first. It is five more than the first. 뭐라고? 자, 5가 더 많다는 거지. 첫 번째 거보다. 그것은 첫 번째 거보다 5가 더 많대. 그지? The third number is 3 more than the first. 세 번째 숫자는 뭔데? 3이 더 많다라는 거야. 3 more. 뭐보다? 첫 번째 것보다. 여기도 비교급이지, 그지? More than, more than. 다 비교급이야, 그지? All the numbers add up to 14. 자, 모든 숫자는 add up, 더해진다는 거지. 더해져서 뭐가 된다고? 14가 된다는 거야, 그지? Add up to, 더해져서 14가 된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they have to open the door quickly. Have to. 아까도 말했지만 조동사 must다. 뭐 해야 된다. 의무를 나타내는 조동사지. 의무를 나타내는 must는 have to하고 똑같아, 그지? 그들은 문을 quickly, 빠르게 열어야 한다는 거야. Sam reads the note very carefully. Sam은 뭐라고? 자, 노트를 very carefully 각가로 치고 필요 없다. 그지? 매우 조심스럽게 읽는다. 그런 말이지. 지금 이 부사가 뭘 수식한다고? Read라는 동사를 설명하지. 그래서 여기는 뭔데? Carefully. 자, very도 부사고 carefully도 부사야. 그래서 각가로 친 거야. 그지? Very는 뭔데? 뒤에 있는 carefully라는 부사를 설명하지. 자, 여기서 좀 주의해야 되는 게 부사가 어떤 기능을 한다고? 부사는 동사, 형용사, 또 다른 부사, 문장 전체를 수식해. 이걸 좀 외워둬야 된다. 부사는 동사도 수식하고 형용사도 수식하고 또 다른 부사도 수식하고 문장도 수식해. 그럼 보면은 매우 조심스럽게 very는 뒤에 있는 carefully 부사를 설명하지, 그지? 자, 그리고 carefully는 뭐라고? 조심스럽게 읽는다라는 동사를 설명하지. 동사 설명하는 건 아까 부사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자리에 carefully를 써야 돼. 만약에 careful하고 형용사를 쓰면 틀린다는 거지. 왜냐하면 동사를 설명하니까 얘는 부사가 올 자리지 형용사가 올 자리는 아니야. Then 그리고 나서 he lines up the three number. 어떻게 한다고? 자, 세 개의 숫자를 어떻게 한다고? Lined up, 줄 세운다는 거지, 그지? 그리고 lock. 그리고 어떻게 한다고? Lock opens. 자물쇠가 열린다는 거야. How did he get the number? 어떻게 그가 그 숫자를 얻었을까요? 어떻게 그 숫자를 알아냈을까요? 그런 말이다, 그지? 자, <clears throat> 여기도 원래 문장은 뭐였어? Got 이었겠지. 동사가. 근데 영어 문장에서, 영어에서 비교, 아니, 저 뭐지, 저기, 비동사, 조동사는 뒤에다가 not을 붙이면 부정문이 되고, 비동사, 조동사는 주어랑 자리 바꾸면 의문문 되는 거 알고 있지. 근데 일반 동사는 그렇게 못해. 그래서 일반 동사 원래 got 이었잖아, 과거. 일반 동사를 부정문이나 의문 만들 때는 여기다 do 조동사임을 빌려야 돼. Do 조동사임을 빌릴 때는 이 동사에 있는 정보를 넘겨줘야 되거든. Get, got, got 이잖아, 그지? 이 과거니까 과거 정보 넘겨줘서 do 쓰면 안 되고 뭘 쓰는 거라고? Did로 고치는 거야. Did가 조동사니까 지금 주어랑 자리 바꾼 거야, 이렇게. 바꿔가지고 의문을 만든 거야. 그지? 당연히 뭐라고? 과거 정보를 넘겨주고 나면 동사 원형 써야 되겠지? How did he get the number? 어떻게 그가 그 숫자를 알아냈어요? 그런 말이다, 그지? Sam used math. Sam은 수학을 뭔데?
사용했다는 거야. The first number is x. 첫 번째 숫자는 x라는 거지. Then 그리고 the second number is x plus 5. 그지? 그 다음 third number. 그지? 세 번째 숫자는 뭐라고? 이렇다는 거지. He used math in the following way. 그는 수학을 사용했대. In the following way. 다음 같은 방식으로. 다음과 같이. 그지? 자, 이렇게 사용했다는 거지. 자, 그러니까 뭔데? 14. Now you can solve it too. 자, 이제 여러분도 또한, 뭐 또한 할 때 쓸 수 있는 게 지금처럼 too도 있고 either도 있어. Too는 긍정문에 쓰이는 거고 either는 부정문에 쓰이는 거야. 이 문장이 지금 긍정이니까 too를 쓴 거지. 여러분 또한 그것을 풀 수 있습니다. 그런 말이지, 그지? Sam finally goes out of the maze. Sam은 finally 결국 goes out of the maze. 뭐라고? 미로에서 빠져 나온다는 거지. 그리고 win the biggest diamond in the world. 세상에서 가장 큰 다이아몬드를 얻는다. 그런 말이 되는 거지. 이 and 병렬은 goes라는 동사 하나하고 wins라는 동사 두 개가 병렬이지. 주어가 3인칭 단수 현재니까 어떻게 한다고? 동사에 s가 붙어 있다는 점도 잊지 말고. go는 그지? goes가 아니고 goes인 거 알고 있지? 자, 이렇게.